시작! 우리가 누구?
아이 아이 아이돌! 눈을 감고 너와 함께했던 약속들을 떠올리면 언제나 넌 내 삶에 스며들어와. 보이지 않아도 I remember 내 마음은 always 반복하는 기억을 다시 찾아가. 우리의 시간은 언제나 항상 영원할 거야. 너와의 기억은 기적 같아. You're my only one. 보이지 않아도 나는 매일 널 맴돌아. 평행선을 따라 보면 날 볼 수 있을 거야. 너의 평행 우주. 눈을 뜨면 떠올라 행복한 순간들이 마음을 모아 내 소원을 담아 너에게 닿기를 바래. 난 온 세상을 밝게 비춰준 you. 너와 나의 시간은 멈춰줘. 어딘가에 존재해 너를 느낄 수 있게
지금 시작하면 될까요?
에이치케이티 사십팔チームケーフォーで小さい頃からダンスが好きでエーケービーに入りました。
춤을 좋아해서 시작한 게 초등학교 때였어요. 아기 때부터 노래랑 춤을 따라하고 엄마 아빠 앞에서 이렇게 보여주는 걸 좋아했었거든요.
歌とダンスがすごい好きでアイドルになりたいって思ったんですけど、
지금은 힘든 것도 느끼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 이런 것도 느끼고
사실 얼마나 연습을 더 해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언제 데뷔하지? 내가 데뷔할 수 있을까?
사 년도에 예아라는 팀으로 데뷔를 했는데요.
활동을 제대로 해보지도 못해서 다시 데뷔를 해야겠다 하고 연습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그냥 좀 막막했어요. 너무. 그게 제 전부였는데
고등학교 때 오디션을 보기 시작해가지고 붙게 돼서 연습생 생활을 하고 있어요.
가수로 데뷔하고 싶어요.
저 장원영이란 존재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만큼 성장해서 이렇게 멋지게 데뷔했습니다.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요.
이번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어요.